안녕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저번 시간에 긍정적 사고의 힘이라는 주제를 다루어 봤습니다. 아직 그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먼저 영상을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우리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이해하고 나면 오늘 이야기할 주제에 더욱 깊이 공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그 긍정적인 생각의 힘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는 바로 긍정적인 기도의 힘에 대해 이야기해 보고자 합니다. 긍정적 기도라는 것도 사실 긍정적 사고의 한 모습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긍정적인 사고를 발전시켜 기도로 승화시킬 수 있습니다. 단순히 신에게 무언가를 비는 것을 넘어 긍정적인 기도는 우리의 잠재의식을 깨우고 현실을 변화시키는 놀라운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왜 긍정적인 기도가 효과적일까요? 긍정적 사고가 효과가 있다는 철학자, 심리학자, 과학자들의 증언대로라면 긍정적 사고의 한 모습인 긍정적 기도를 통해 더욱더 좋은 기도 성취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뇌는 생각과 말을 현실로 인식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이죠. 긍정적인 기도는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 확고한 믿음과 구체적인 의도를 담아 에너지를 집중하는 행위입니다. 이는 비단 종교적인 영역뿐 아니라 다양한 관점에서 그 효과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효과의 주요 원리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집중과 명료함. 기도는 당신의 가장 깊은 소망을 명확히 하고 그 소망에 모든 정신 에너지를 집중하게 합니다. 심리학에서는 목표 설정과 시각화가 동기부여와 성과 향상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하며 기도는 이러한 집중력을 극대화하는 행위입니다. 둘째, 자기 암시와 잠재의식의 활성화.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기도하는 것은 강력한 자기 암시가 되어 잠재의식의 긍정적인 정보를 깊이 각인시킵니다. 인지심리학에서는 우리의 신념과 기대가 실제 행동과 결과에 미치는 영향 등을 연구하며 기도가 곧 강력한 자기 확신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입력된 정보를 바탕으로 현실을 구성하려는 경향이 있으므로 이는 우리의 태도와 행동을 변화시켜 목표 달성에 필요한 기회와 행동을 이끌어냅니다. 셋째, 내면의 평화와 연결감. 기도를 통해 얻는 내면의 평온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불안감을 완화합니다. 많은 철학자와 명상가들이 강조하듯 자기 성찰과 내면과의 연결은 정신 건강과 삶의 질을 높이는 핵심 요소입니다.
기도는 마음을 차분하게 만들어 문제 해결 능력을 향상시키며 더 나아가 우주 또는 더 큰 존재와의 긍정적인 연결감을 느끼게 해줌으로써 심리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긍정적으로 기도할까요? 어떻게 하면 우리의 소망을 현실로 이끌어내는 긍정적인 기도를 실천할 수 있을까요? 이미 이루어졌음에 감사합니다. 현재형 감사. 간절히 바라는 것을 이미 얻은 것처럼 생각하고 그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기도하세요. 예를 들어 시험에 합격하게 해주세요. 대신 시험에 합격해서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는 식이죠. 만일 이런 과정이 믿기지 않는다면 긍정적 사고가 가지는 힘을 과학과 심리학, 철학 등이 이미 밝혀냈다는 사실을 믿으세요. 이렇게 하면 당신의 잠재의식은 그 소망이 이미 이루어진 현실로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긍정 언어. 막연한 바람 대신 무엇이 어떻게 되기를 바라는지 명확하게 상상하고 긍정적인 언어로 표현하세요. 아프지 않게 해주세요 같은 부정적인 표현보다는 매일 활기찬 건강으로 행복합니다 처럼 원하는 상태를 긍정적으로 묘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각화와 함께 기도를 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순수한 의도로 집착 없이 하세요. 긍정적인 기도는 이기적인 욕망이나 타인에게 해를 끼치는 의도를 담아서는 안 됩니다. 선한 의도를 담고 결과를 과도하게 조급해하거나 집착하기보다는 과정 자체에서 오는 평화로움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씨앗을 뿌리듯 기도하고 그 결과는 자연의 섭리에 맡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긍정적인 기도는 단순한 바람이 아닙니다. 이는 당신의 내면에 숨겨진 강력한 힘을 깨우고 당신의 잠재의식을 통해 원하는 현실을 창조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꾸준히 긍정적인 기도를 실천하여 당신의 삶의 놀라운 변화를 경험해 보세요. 감사합니다.